안녕하세요. 오늘은 봉봉 플랜테리어 네 번째 구독자가 이제 2명이나 됐습니다. 지금 오늘의 주제는 몬스테라? 아, 고무나무.
고무나무.
고무나무와 그리고 화분계 에르메스.
토.
토분계 에르메스를 구매한 경로를 알려주세요. 토분계 에르메스에 대해서 설명해주세요.
우선 토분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토분의 종류와 함께. 어디를 지금
우선 저희 집에 있는 토분 종류에는 이렇게 아뜨리움 토분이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태리 토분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뜨리움 토분이 두 종류 더 있고,
토분 종류 아니고 브랜드명 아니에요?
얘도 브랜드명은 아니고요. 그죠. 이태리 토분이랑 국산,
이태리 토분이 제일 좋은 거예요?
아니요, 이태리 토분이 더 좋지는 않고,
사대주의자인가요?
이태리 토분에도 두 종류가 있는데, 뭐?
저걸 보면서 얘기하세요. 저걸 보면서. 저 화면을 보면서 얘기해요. 두 손으로 딱 이렇게 해야지 안 흔들려요.
뭐?
지금 환자들 이렇게 어지럽다고. 이렇게 찍어야지.
이태리 토분이랑 국산 토분이 있는데, 보통 국산 토분은 두가르송, 그리고 아뜨리움, 그리고 디어마이 토분, 제네스 포터리.
보여줘요 지금. 종류 있는 거 있어요?
저희 집에 우선 국산 토분은 여기 또 아뜨리움이 있고, 얘도 아뜨리움이고, 얘는 지난번 공구 때 산 제네스 포터리 토분입니다.
지금 국산 토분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아뜨리움 토분입니다.
너무 가까이서 보여주면 안 돼.
얘도 아뜨리움 토분입니다.
아테리움 토분의 특징이 뭐예요? 특징?
우선 제가 아뜨리움 토분이랑 사보니까 우선 두가르송 토분이 가장 인기가 많은데, 우선 두가르송 토분은 우선 표면이 조금 더 거칠고, 그리고 이제 물을 많이 줘야 되는 고사리류나 그런 화분에 심어져 있으면 우선 좀 백화도 좀 안 되는 것 같고요. 백화는 이렇게 하얘지는 거가.
이렇게 하얘지는 거? 이게 주가르손이죠?
네.
주가르손이 더 비싸요?
아니요, 가격은 아뜨리움이나 제네스 포터리가 더 비쌉니다.
아테리움. 그러니까 이게 아테리움 요런 게 얼마예요 하나에?
얘가 아뜨리움이고 하나에 2만 원, 2, 3만 원?
에? 이것도?
아니요, 얘는 이태리 토분입니다.
아무튼 요런 조금 엄청 아뜨리 요거 엄청 조그맣잖아요.
얘도 아뜨리움입니다.
요런 게 2만 원이래요. 진짜 비싸죠. 와이프가 진짜 거의 데일리로 사고 있는데.
근데 아닙니다. 그리고 두가르송 토분은 조금 저렴한 게 우선 얘는 한 9,000원? 얘는 10,000원 초반대? 얘는 20,000원대 정도. 가격이 조금 더 합리적이기는 한데 불시에 공구가 열리거나 해서 사기가 아주 힘듭니다.
오늘 산 거는 두가르송이에요?
네, 오늘 저녁 8시 반에 두가르송 토분 이제 이거는 요번에는 미리 공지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그런 사이트는 뭐 카페인가요?
두가르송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두가르송 홈페이지에서 공부를 하신 거예요?
그쵸. 회원 가입을 하고 이제
네이버에 두가르송 치면 되나요?
네, 두가르송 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오늘은 이런 화분들의 종류, 비싼 화분들 종류를 알아봤고, 이 정도면 비싼 축인 거죠, 근데?
비싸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보여드린 두가르송이나 아뜨리움 이런 토분 같은 경우에는 다 수제 토분이다 보니까 코팅이 안 돼 있어서 화분이 물을 좀 더 머금고 그리고 물을 또 물이 잘 마르고 그래서 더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 저런 올리브 나무가 심겨져 있거나 저희 집에 또 아레카야자 심겨져 있는 저런 큰 토분 같은 경우에는 이태리 토분인데 코팅이 되어 있는 토분이기 때문에 물을 준다고 해서 화분 색깔이 변하거나 그렇게 물을 먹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coughs> 배수가 잘 안 되겠죠?
네. 유튜브는 너무 길면 안 봐요. 그래서 짧게 짧게 5분 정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원래는 저희가 이제 고무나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화분의 종류에 대해서, 토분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토분의 종류.
다음에 그럼 고무나무 그리고 몬스테라 뭐 이렇게 테마를 정해서 집에서 키우기 좋고 쉬운 화분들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키우기 좋은, 키우기 쉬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예. 들어가세요.